아, 그렇죠. 우리, 우리가 웃음 치료에서 음? 먼저 내가 치유. 저는 치유되지 않고 맨날 부정적인 말만 하면서 강의 가서 뭐 이래라 저래라 그건 아주 나쁜 놈이죠. 안 그래요? 자신, 자기 자신을 먼저 치유, 치유한 다음에 치료 남들을 그런 개념으로 가는 거예요. 치료는 우리는 의사가 아니에요. 의사가 아니에요. 뭐 포경 수술을 해줄 수도 없어요. 가슴 확대 수술을 해줄 수 없어요. 쌍꺼풀 수술 없어요. 그냥 우리는 마음. 그래서 감탄을 많이 해주면은 그 엔돌핀의 뭐 이백 배 높은 다이돌핀이 나온답니다. 감탄이 제일 많이 나올 때를 우리 김혜인 선생님은, 최혜인 선생님 아실 겁니다. 아니, 다이돌핀이 제일 많이 나올 때. 와, 정답인 줄 틀리세요. 자, 여러분들 혹시 결혼 안 하신 분, 미성년자 어, 없네요. 미성년자 아니죠? 어, 아니죠? 어. <laughs> 성인이니까 미성년자일 때 이런 말 하면 성희롱으로 걸려답니다. 다이돌핀이 제일 많이 나올 때는 섹스를 할 때는 섹스를 할 때 좋은 사람하고. 그렇다고 우리가 맨날 섹스만 하고 살 수 없으니까 그 다음에 감탄 감동을 할 때 다이돌핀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알아서 하세요. 난 감탄 못하겠고 맨날 섹스만 하려고 그러면 <laughs> 힘이 딸려서 안 되니까 감탄. 자, 조금 보면서 간단합니다. 한마디면 됩니다. 우와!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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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혜 선생님 왜 안 돼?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응? 자, 이런 감탄을 많이 하시면은 굉장히 상대방에게는 호감을 가고 자기 몸에는 이로움이 있답니다. 자, 아, 거긴 왜 자꾸 떠들고 그러세요? 송자야! 자, 이제 노래로서 감탄하는 거. 얼굴도 얼굴도 노래 강사들이 날 따라서 하고 있네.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아주 그냥 샤방샤방이란 말이 불란서로 당신을 반짝반짝 빛나게 한답니다. 자, 자, 봐도 얼굴도 한번 샤방샤방 쳐다보면서 강렬한 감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아주 그냥 이 형님 두 분 좀 나오십시오. 아, 이렇게 우리 둘 나오세요. 우리 나오시라고요. 아, 강사가 나오는데 뭐 이분들이 집에 가면 할 것 같습니까? 여기서 안 하는 거 집에서도 안 해요. 이러세요. 아니 둘이 둘이 뭐하러 나오세요? 뭐하러 뭐하러 둘이 나오는 거야? 왜냐면은 우리 양강수 선생님이 여기서도 안 하는 거 집에서도 안 해요. 이리 오세요, 형님. 아니 웃음 치료까지 왔는데 적어도 뭐 이런 거 하나 한다. 둘 맞아보시고. 자, 얼굴도 여러분 노래 불러주세요. 시작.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아주 그냥 박수.
샤방샤방,